Page may be corrupted. 그 비정상적인 일들이 진행될수록 어, 그 페이지, 그 장이 어, corrupted를 한글로 뭐라고 번역을 해야 되죠? Path of Exile에서 그냥 corrupted라고 하다 보니까 한글로 <laughs> 기억이 안 나. 뭔지. 퇴폐한? 이상하네. 오염됐다. 오염될 수 있다고. 오염될 수 있다로 하죠. 일단 타락이요. 타락도 괜찮네요. The result of this uh, corruption are highly unstable and impact each host differently. 그리고 이 타락됨에 따라서, 부패함에 따라서 어, 굉장히 불안정해질 수 있고 어, 그 개개인의 호스트를 다르게 다르게 어, 다르게 영향을 끼칠 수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런 일들이 주인공의 뭐 진행도 같은 거를 좀 바꾸는 경로가 될 수 있는 것 같아요. Papers and a strange runic text litter the table. 이거 영어랑 비슷한 건가 지금? 아니죠. 못 읽겠어요. 어, the, if, uh, 어, 요거 A인 것 같은데? 티에이치 모르겠다. 포기합시다. Some kind of cookbook? 요리책이래요. 아기 책 타워. 귀엽다. 일단 저장할 수 있죠. 네, 일단 저장할게요. 좋아요. 이 공간이 매우 편안합니다. 당신이 낮잠을 자도 바인더는 어, 이해해 줄 거래요. 주무시겠습니까? 근데 지금 잘 필요가 없, 아, 자지, 잡시다. 왜냐면 아까 피 좀 달았거든요. 잘게요. 뭐야? 여기서 깨네? 뭐야? 에? 에? 야, 도끼 저기 있고요. 목줄. 역시 잠은 집에서 자야 돼요? 뭐야? 잠깐 낮잠 자는 거라며. 불 켤 수도 있어요.
일단 불 끌게요. 불 끄고 나가봅시다. 뭐야? 오, 일로 바로 와지잖아, 나가니까. Darksiders are born from anomalies in the early stage of corruption. These creatures are twisted manifestations of the original inhabitants of the page. 음. 괴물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설명한 것 같아요. 그 비정상적인 활동으로 인해서 호스트가 뭐 영향을 끼치게 되고 그걸로 인해서 괴물이 탄생한 거로 보입니다. 아까 봤던 그 괴물 있죠? 그 괴물의 탄생 과정을 설명해 놓은 것 같아요. 마마 북타워, 엄마 북타워가 어, 아이들을 지키고 있습니다. 여기 아까 아기 북타워였죠. 책을 조그맣게 쌓아놓은 거를 아기 북타워라고 하고 엄마 북타워는 <laughs> 책을 많이 쌓아놨네요. Brother 북타워 hides behind his mama. 어, 동생, 동생 북타워는 엄마 뒤에 숨어 있대요. The leather-bound tome shifts away when you reach for it. 걱정하지 말거라. 이, 이, 얘는, 어, 새로 낯선 사람 앞에서는 좀 부끄러움 탄다네. 음. Uncle 북타워, 삼촌 북타워죠. 수상한 research paper. How to prepare dwarf in a jar. <laughs> 어, 저 통에, 통에 드워프를 준비하는 방법이라는 이상한, 어, 리서치, 연구 종이. 이 할아버지 한가하다고요? 네, 이상한 연구하고 계시는데. 음. 다 어항 안에는 나뭇가지가 들어있어요. 어, 그거는 조심하거라. 그거는, 어, 이 전 세계에 몇 개 없는 거라고. 조심히 다루라네요, 저 책은. 어항 안에는 전부 나뭇가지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
Research paper focusing on the breeding habits of sticks. What? 나뭇가지의, 어, 각 나뭇가지들의 행동에 대한 연구를 하고 계시는 이 할아버지, 이상한 할아버지네요. 어, 네코체님 오랜만이에요. 네하, 오늘도 아주 감사합니다. 오랜만이에요. 어, 사과다. 어, 책을 읽고 있는 양말을 발견했다. 똑똑하구만. <laughs> 어, 양말 발견했어요. 음. Grandfather Booktower guards his family from the north. 북쪽으로부터, 어, 가족들을 지키고 있는 할아버지 북타워를 발견했다고 하네요. <laughs> 이거 게임 오브 스론 왕좌의 게임 reference일 수도. <laughs> 뭔가 그런 느낌인데 그냥 아닌 건가? A shiny crisp apple sits on the shelf. 어, 책장 안에 아주 반짝반짝하고, 어, 잘 익은 사과가 있대요. 어떤 힘에 의해서 안에 끼어있는 듯이 보이다고요. Chucklefish 신작이냐고요? Chucklefish는 아닌 것 같은데 고파이렛 소프트웨어 신작입니다. 지금 개발자분이 와 계셔가지고 매우 부담스러워요. 솔직히 말하면은 제 방에 와 계셔가지고. An old dark carrot lays in a terrarium on the shelf. Label says, uh, break glass in case of goblin. 고블린이 나오면은, 고블린이 나오면은, 어, 유리를 깨고 꺼내라고 하네요. 낡은, 어, 당근이 안에 들어있다고 <laughs> 합니다. 이상하다. 왜 고블린이, 어, 당근을 필요로 하는 거지? A small dog figurine sits solemnly in a glass display nestled between the books. Staring at the figurine, you are overcome with a sudden and intense loneliness. 어, 바인더. 어, 필요하다면 너가 가져가도 된단다. 너가 그를 존중해 줄 수 있다면 말이지. Tiny dog figurine. 어, 강아지 피규어를 그래서 집은 것 같아요. 채식주의자 고블린이라고요?
음, 좋아. 사과는 못 가지죠? 어, 블랙시퍼님 hi요. 플라 오늘도 아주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제 바인더랑 대화를 나누어 볼까요? 근데 말을 많이 해서 목이 아프긴 하네요. 이따 물 좀 가져올게요, 여러분. 어, 잠깐 멈추고 작은 것들을 즐기는 것도 어, 중요하단다. 네가 그거를 이해할 수 있다니 기쁘구나. 시계는 준비되었다네. 안타깝게도 어, 너는 이것을 혼자 해야만 한다네. 이 시험이요? 시계요? 무슨 소리예요? 우리 바론은 어딨어요? 바론을 구해서, 구하기 위해서는 너는 어, 내가 갈 수 없는 어디론가를 가야만 해. Oh, Goblin is your pet rabbit? Like a real, real pet rabbit? 오. 아, 개발자분들이 키우는 토끼 이름이래나봐요, 고블린이. 음. 아, I see. 아하. <laughs> 키우시는 토끼였어요. There is an artifact of great power trapped between worlds. The clock will take you to it. 어, 세, 이 세계 사이에는 어, 굉장히 강한 힘이 어, 담겨있는 artifact가 있다고 한다. 이 시계가 너를 거기로 데려가 줄 거야. 네, 개발자분이세요. Can you really bring Baron back? 거기로 가면은 제가 바론을 되찾을 수 있나요? 어, 그러길 바라야지. It's the best chance we have. 그게 지금 가진 가장, 가장, 어, 가장 좋은 찬스는 그거밖에 없다네. 알겠습니다. 뒤로 물러서거라. 내가 포탈을 열어주지. 자, 그러면 안으로 들어가게나. 저희 바인더씨. 응, 로어, 무슨 일이냐? 고마워요. 아, 걱정하지 말거라. 네가 나, 나한테도 똑같이 해줬을 테니까. 이게 어 잠깐만. 네가 나에게도 똑같이 해줬을 테니까.
It seems like he's the old version of himself. I keep thinking about it. I cannot <laughs> stop thinking about it. 이게, 어, 어, 제대로 작동했으면 좋겠네요. 샤방. 좋아요. 퍼즐인가요? 어, 이, 이곳은 다 무너지기 일보 직전인 공간이야. 바인더가 막기를 바라야 할 텐데. 퍼즐인 것 같은데요. 추워요. 호땅님 리하이용. 왜 이렇게 추우신가요? 바론 아니냐고요? 저 사람이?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는? 오! 잠깐만. 영어 블라블라. 아, 이거를 꺼야지만 움직일 수 있나 보네. 음. 이렇게 하면은 양쪽으로 다 가나요? 한번 봅시다. 아닌데? 응? 모양이 바뀌었나? 오! 오, 요건 해결됐어요. 됐다. 둘 다 해결됐다. 그쵸? 좋아. 요렇게. 퍼즐이네요, 이거는. 오, 해결하다니 잘했구나. 내 도움이 필요하다면 언제든지 말하게나. Yeah, let me just ask for help from a disembodied voice. Quality plan. 그래요. 그냥 목소리만 들리는 사람한테 도움을, 어, 요청하라 이거죠. 정말 대단한, 대단한 계획이네요. 나도 들었다. 우! 몰래 혼잣말 한 거였나봐요. 어, 저 양말 먹으러 갑시다, 일단은. 어, 뭐야. 저 양말 어떻게 먹지? 오. 오케이. I need the socks. Alright.
And this. 좋아요. 음, 바론일 수도 있다고요? 맞아, 강아지들 나뭇가지 좋아하는데. 어, 그럴 수도 있겠다. 바인더가 바론일 수도 있겠네요. 그쵸? 음, 그것도 가능성 있는데. 이게 마지막, 마지막 챌린지라네. 어, 이 바로 다음 방에는 유물이 들어있을 거야. 아티팩트를 뭐라고 하죠? 유물이라고 하면 되나? 알았어요. <laughs> 레이저에 죽지 않게 조심할게요. 아주 좋은 계획이네. 어, 그러면은 일단은 요거부터 뺄까요? 빼고 요걸 좀 밀어야 될 것 같은데, 요걸 밀고 쳐보면은 유물이면 돼요. 아티팩트 밸브 카드 게임이라고요? 세상에. 근데 여기가 해결이 안 된 것 같은데 지금? 그럼 저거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잠시만요. 여기도 밀어넣고 이거 한번 켜봅시다. 이렇게 켜고, 아, 그럼 내가 근데 들어가질 못해. 그러면은 요거 먼저 켜주고, 요거 먼저 켜주고 저거를 키면은 다음 방으로 들어갈 수가 있죠. 좋아요. 먹어야 될 건 없어 보이고요. 자, 그러면 유물을 이제 먹을 수 있겠죠? 거의 다 왔다네. 바로 위에, 어, 유물이 있어. 조심하거라, 로어. 조심하라고? 왜? 왜? 왜 조심하라는 거지? 잠깐! 뭔가 잘못됐어. 알고 있는데 다? 바인더! 무슨, 무슨 일...
나 이제 이해하지.
로어! 거기서 나가! 뭔가가 잘못됐어! 무서워요!
아, 우린 이게 필요해. 하하하.
뭐야, 이중인격인가? 어어. 나도 너와 같았어, 한때는. 나도 한땐 너와 같았어. 어어. 항상 희망에 가득 차 있었고, 어, 야망, 궁금해하고, 두려움, 두려움도 가지고 있었다고?
가득 찬 희망과 야망, 그런 것들을 다 가지고 있었대요, 한때는. 나 하지만 난 지금 여기 있지. 이 공간에 갇혀서, 이 감옥이라는 공간에서 너를 기다리고 있었어. 그가 왜 너를 골랐는지 보여주라. 왜 네가 중요한 건지 증명해 보이도록 해. 일어나거라, 로어. 일어나서 나에게 증명해보지. 음? 어? 돌아왔다. 바론이죠. Ready as I can be. Ready as I can be. 준비가 돼 있어. 어어. 이번에는 뛸 수 없어. 뭐지? 양말 있겠죠, 여기도? I need a socks. I really need them. Where are they? 분명히 양말 있을 거야, 여기. 짜잔 하고 어디 양말 있을 거야. 아이, 저기 가지 맙시다. 어, 이건 뭐죠? 넌 할 수 있어. 조금만 더 가면 돼. 저건 뭐예요? 넌 실패했어. 실패한 버전인 건가, 이거는? 너의, 너의 네 잘못이야. 어어. 어어. 포기하지 마. 지금은 아니야. 지금은 안 돼. 아직은 안 돼. 포기하지 마. 어... 저 길치인데 큰일 났네요. 길을 이렇게 복잡하게 만들어 놓으면. 내가, 어, 원했던 것이 아니야. 이대로는 아니라고. 무슨 일인 거지? 그는 돌아오지 않아. 헉, 우리 강아지 얘기하는 거예요? 어, shadowy sock, sneaky. 어, 그림자, 그림자 양말을 발견했어요.
와. 네가 이렇게 했어. 네가 이런 거야. 너는 그를 위해 함께 있어주지 않았어. 이제 그는 없어, 여기. 헉! 강아지 얘기하는 것 같아요. 바론. 바론이 나 때문에 죽었다는 식으로 얘기하는 것 같은데요. 모든 것은 괜찮을 거야. 그냥 음, 계속 움직여. 기분이 좋구만. 네가 한 짓. 네가 어떤 놈인지. 어어, 뭔 소리야? 야, 빼먹은 게 또 있나요? 다 가본 것 같은데 길치라서. 자, 가거라. 어디로? Where to? 갑자기 뭐 귀신 나오거나 그러지 않겠죠? 어, 희망이 어디로 이끄는지 보래요. 이제 요 문으로 돌아가 줘야 되는 것 같아요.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느껴지니? 헉, 뭐야? 때리는 거 아니겠죠? 기분 나쁜 촉수 같은 게 있어요. 으, 그가 너를 기다리고 있어. 괴물 얘기하는 건가? 보스전 이런 느낌인 것 같은데요? 어어. 넌 그와 싸울 수 없어. 넌 아직 준비가 안 됐어. 저 안 먹으면 어떻게 돼요? 스토리는 여기서 끝난다네. 그만해! 너는 거짓말밖에 안 하고. 나는 너를 신경 쓰지도 않고 이런 것들은 신경 쓰지 않아. 나는 그냥 바론을 찾아서 집에 가고 싶을 뿐이야. 그러니까 나 여기서 바론을 데려갈 수 있게 해줘. 행운을 비네. 그 운이 너에게 필요로 할 거야. 촉수들 보죠. 어어. 전투 같죠? 네가 누군지 신경 안 써. 내 길에서 비켜. 내 앞에서 비켜. 어어. 전투다. 어, 안 돼!
때려주고요. 어, 나 좀 강해졌는데요, 근데? 리듬! 아! 리듬! 나이스. 피해주고. 좋아요. 어, 뭐지? 아, 일, 이, 삼. 좋아요. 하야! 나이스. 그만 떠들고 싸워! <laughs> 뿅. 패턴은 별로 안 바뀌는데? 딱히 바뀌는 패턴은 없어요. 난 왜 이게 어렵지? 같은 몹이라 그런가 봐요. 오케이. 왠지 쎄해요? 안 때릴 수도 있는 건가? 내가 그만 말하랬지? 아, 그럴 수도 있겠다. 그러면 어떡하지, 진짜로? 잠깐만. 내가 죽는 쪽이 난가? 그러면 어떡해? 바론을 때리고 있는 거면 어떡해요? 그러면 안 되는데. 그럼 어떡하지? 진짜로? 이트 해야 된다고요? 일, 이, 삼, 사, 오, 육. 쟤도 때리긴 해요. 맞아요. 와, 좀 더 길어졌어. Don't give up for fighting. 싸움을 포기하지 마. 잠깐만, 뭐라고? 안 싸우면 어떻게 돼요? 포기해봅시다, 한번. 게임 오버야? 일어나. 우리는 하루 종일 시간이 있지 않아. 어, 꿈인가? 어? 인형이 생겼어. 내가 한번 죽었다는 건가?
다시 전투겠죠? 저거 먹어볼까요, 일단? 아까 안 먹었거든요, 이걸. 악몽이라고 부르자. 아, 여기서 저장을 하는 거구나. 음. 아, wake up 하면은 그냥 여기서 깨버리는구나. 오케이, 다시 갑시다. 일어나라, 두하나. 좋아요. 이번에는 제대로 전투를 해보도록 할게요. 넘기겠습니다. 한 번도 안 맞을 수 있을라나? 좋아. 허야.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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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잘하고 있어요. 일, 이, 삼. 그만 떠들고 싸워! 좋아요. 안 돼! 좀 더 빨리 할걸. 리듬이 또 일, 이, 삼, 사. 하야! 좋아요. 내가 그만 말하랬지?